주군, 노예 김준이 아뢰옵니다. 이번 역모에 관련된 인사들을 모두 추국하였사옵니다. 그중 지난 김약선 대감의 사건이 또한 연계되었으므로 그 사건을 함께 조사하였사옵니다. 추국 중 숨을 거둔 박순성과 주현지의 토설을 더하여 살펴본 결과 김약선 대감의 일은 무고로 밝혀졌사옵니다. 그리고 그 일에 대단히 황망스럽게도 마님께서 관련이 되셨사옵니다. 또 있사옵니다. 분에 넘치게 소인을 거두어 주신 주군께 그동안 이 몸은 가증스럽게도 많은 것을 숨겨왔사옵니다.
정신이 드십니까, 김준 중군장님? 며칠을 계속 잠만 주무셨습니다. 아무튼 다행입니다. 깨어나셨습니다. 지난번에 안심이라는 이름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죠? 니르바나라는 이야기 말입니다.
예,
그 니르바나를 문득 발견했답니다.
어디서요?
바로 김준 중군장 당신에게서요.
안심부인은 실은 소인과 사랑하는 사이였사옵니다. 하나, 지금은 하늘같은 주군의 부인심을 알면서도 그 마음을 버리지 못하였사옵니다. 마님께서 저리 되신 것도 소인이 관련되어 있음을 아실 것이옵니다. 주군께 큰 죄를 거듭한 몸이옵니다. 죽음으로써 이제 제 주변을 정리할까 하옵니다. 허락해 주시옵소서.
김조희 놈은 지금 어디에 있는가?
글을 전해주고 어디론가 나간 것 같사옵니다.
안심의 집으로 갔겠구나.
사실 말이다. 박성민 너의 죄가 더 크다. 그 옛날 김주희 놈을 죽였어야 했다. 전한 것이 너무 돋아 보이면 일을 낸다고 하지 않았느냐? 송이가 그렇게 되었고 약선이가 결국은 그 때문에 저리 되었어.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어. 무너지는 소리가 들려.
주군!
Kim Ju-hyeok 이놈 왜 하필 노예로 태어났단 말인가? 송이는 그 많은 사내 중에 왜 하필 그놈을 연모했단 말인가? 왜?